감정에 많이 <laughs> 휘둘리는 스타일이에요. 울기도 하고 예전에 한번 혼자 술 먹고 세면대 틀어놓고 운 적 있어요. 뭔가 자고 있으니까 이제 7시에 새로운 차트가 이제 딱 뜨잖아요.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있다가 옆방에서 소리가 막 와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뭔데 뭔데 확인하다가 진입을 했다고. 그래서 한 20초 동안 계속 이렇게 소리 싹 이렇게 계속. 첫방 하기 전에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거든요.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고. 근데 저는 약간 일부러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안 하거든요. 제가 좀 약해질까 봐. 부모님이 또 그런 말씀 해주시니까 뭔가 다 건드려지는 것 같더라고요. 뭔가 건들고 싶지 않았던 것들이. 그래서 눈물이 좀 핑 돌았죠. 엄마가 막 우시길래 기쁘다고. 연기를 하면서 한 번쯤은 신인상을 꿈꾸잖아요. 사실은 평생에 한 번 받을 상이기 때문에 다른 선배님들께서 신인상 받으신 무대를 제가 스크린샷 찍어서 프린트를 해놨어요. 제 서랍에다 넣어놓고 했는데 신인상을 받은 거예요. 팀으로서의 목표도 1위를 한 분들의 사진을 딱 프린트 해놓고 이게 시간 날 때마다 꺼내서 보고 있거든요. 또한 저의 개인적인 목표들도 다 프린트 해놓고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안 이루어진 것도 있죠. 네, 그냥 그렇게 해놓는 게 뭔가 뚜렷한 목표의식을 가지기 좋은 것 같아요. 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둘 다 저의 성공이지만. 그리고 아직 SF9도 저도 성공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불안한 마음도 있어요. 이만큼 저를 지켜보고 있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좀 조심하고 그렇게 활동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뭔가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은 뭐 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까지 성공이라고 생각한다기보다 그냥 한 단계 올라왔다.